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. 이천이십 년 가을 일곱 경기 육 홈런 십삼 타점에 이어 지난해 가을에도 열네 경기 칠 홈런 십육 타점으로 대활약을 했던 스탠튼이 다시 가을 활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스탠튼은 사 타수 이 홈런 오 타점의 대활약으로 볼티모어전 승리를 이끌었습니다. 칠십오 경기 이십삼 홈런인 스탠튼은 통산 사백오십이 개를 기록함으로써 칼 야스트렘스키와 공동 사십 위가 됐습니다. 다음 목표는 사백육십이 개를 기록한 호세 칸세코와 애덤 던입니다. 저지는 오십이 호를 날리고 엠브이피 경쟁이 끝나지 않았음을 알렸습니다. 통산 삼백육십칠 홈런은 마차도보다 하나 적은 현역 오 위에 해당됩니다. 타율이 삼 할 삼 푼으로 메이저리그 이 위인 제이콥 윌슨과 상당한 차이인 저지는 홈런을 하나 더 추가하면 천구백삼십팔 년 지미 팍스와 천구백오십육 년 미키 맨틀에 이은 역대 세 번째 오십 홈런 타격왕이자 역대 타격왕 중 홈런 신기록을 세웁니다. 제이슨 스탁에 따르면 엠브이피를 뽑기 시작한 천구백삼십일 년 이후 타율, 출루율, 장타율, 오피에스, 볼넷, 득점, 루타, 출루, 더블유에이알과 더블유피에이에서 모두 리그 일 위를 한 선수는 천구백사십이 년 테드 윌리엄스와 천구백사십칠 년 테드 윌리엄스에 이어 저지가 세 번째입니다. 저지는 출루율에서 이 위 스프링어, 장타율에서 이 위 랄리, 오피에스에서 이 위 랄리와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 천구백삼십일 년 이후 출루율에서 오 푼 이상, 장타율에서 영 팔십 이상, 오피에스에서 백 이상 이 위에 앞선 선수는 테드 윌리엄스 네 번과 베리 본즈 네 번에 이어 저지가 처음입니다. 스탁은 엠브이피는 저지여야 한다고 강조하면서 지난 네 시즌에 더블유알씨 플러스가 이백을 넘는다고 해서 더블유알씨 플러스 이백을 당연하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. 토론토는 템파베이를 꺾고 양키스와 동률을 유지했습니다. 동률이면 우승은 토론토입니다. 루카스는 이 대 이로 맞선 오 회 말에 결승 투런을 날리는 등 삼 타점 대활약으로 사 대 이 승리를 이끌었습니다. 하지만 토론토의 아킬레스건인 호프먼은 오늘도 볼넷 두 개를 내주는 등 어렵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사십오 호를 날린 카미네로는 에디 매튜스에 이어 두 번째로 이십이 세 이하 사십오 홈런을 달성했습니다. 보스턴은 디트로이트를 극적으로 꺾고 피에스 진출을 확정했습니다. 보스턴이 가을 야구를 하는 건 이천이십일 년 이후 사 년 만입니다. 듀란은 팀을 구하는 호수비와 함께 팔 회 말 동점 적시타를 날렸고 라파엘라는 추격의 발판을 만든 귀중한 칠 회 이 루타에 이어 구 회 말 역전 끝내기 삼 루타를 때려냈습니다. 라파엘라는 오늘 경기 전까지 시즌 오피에스가 육구육이었지만 하이 레버리지에서 칠팔사입니다. 오늘도 사 타수 삼 안타를 기록한 요시다는 최근 열 경기에서 삼십구 타수 십칠 안타입니다. 클리브랜드는 텍사스에게 패해 십칠 승 삼 패 후 이 연패가 됐습니다. 잭 라이터는 칠 이닝 십 케이 이 실점 승리로 성공적인 마무리를 했습니다. 메츠는 마이애미에 덜미를 잡혔습니다. 알칸타라는 지난 메츠전 칠 이닝 일 실점 승리에 이어 칠 이닝 이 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. 스프롯이 사 이닝 무실점 후 오 회 석점을 내주자 메츠는 이 사 일 루에서 교체했는데 그레고리 소토가 올라와 육 실점 이닝을 완성했습니다. 소토는 메츠 합류 피안타율이 삼 할 사 리입니다. 후안 소토는 사 타수 이 안타와 함께 도루 두 개를 내 사십삼 홈런 삼십팔 도루가 됐습니다. 삼십팔 도루는 오닐 크루스와 함께 내셔널리그 공동 일 위입니다. 스피드가 하위 십이 퍼센트인 소토는 사십 사십을 달성하면 역대 일곱 명 중 가장 느린 선수가 됩니다. 사십 사십은 이천이십이 년까지 네 명이었지만 베이스 크기를 키우고 견제 제한을 하기 시작한 이천이십삼 년 이후 이천이십삼 년 아쿠냐와 지난해 오타니에 이어 올해 소토가 달성하면 삼 년 연속으로 달성자가 탄생합니다. 린도어는 삼십일 호를 날렸습니다. 순수 유격수 홈런 순위는 일 위가 삼백사십오 개인 리켄, 이 위가 삼백사십사 개인 에이로드, 삼 위가 이백구십일 개인 미겔 테하다, 사 위가 이백칠십칠 개인 어니뱅스, 오 위가 이백칠십일 개인 린도어입니다. 필리스는 미네소타를 꺾고 지난해 승수인 구십오 승에 도달했습니다. 상대 전적이 밀워키에게 밀리기 때문에 한 경기를 앞서야 일 번 시드가 가능합니다. 필리스가 일 번 시드가 되면 다저스가 디비전 시리즈 진출 시 만나는 팀은 밀워키로 바뀌게 됩니다. 뷸러의 활약에 자극을 받은 것인지 놀란은 팔 이닝 구 케이 일 실점으로 시즌 최고의 피칭을 했습니다. 구속도 구십이 점 칠 마일로 좋았습니다. 놀란은 천팔백칠십육 개의 삼진이 필리스 역대 이 위가 됐습니다. 갑자기 거포가 된 소사는 그제 삼 홈런 경기에 이어 또 홈런을 날렸습니다. 하지만 슈와버의 홈런은 없었습니다. 컵스는 카디널스를 대파하고 와일드카드 일 위 매직 넘버를 일로 줄였습니다. 와일드카드 일, 이 위 간의 시리즈는 컵스와 샌디에고가 리글리필드에서 대결하는 게 확실시되고 있습니다. 홈런을 때려낸 피씨에이는 삼십 홈런 삼십오 도루로 세미 소사에 이어 삼십 삼십을 달성한 두 번째 컵 선수가 됐고 부시는 삼십이 호를 날렸습니다. 전반기에 스물다섯 개를 기록하고 후반기 오십오 경기에서 두 개였다가 어제 두 방을 날렸던 스즈키는 오늘은 만루 홈런을 터뜨려 삼십 홈런 백일 타점이 됐습니다. 역대 삼십 홈런 백 타점 일본인 선수는 이천사 년 마츠이 히데키와 이천이십일 년 사십육 홈런 백 타점, 지난해 오십사 홈런 백삼십 타점, 올해 오십사 홈런 백일 타점으로 세 번 달성한 오타니에 이어 스즈키가 다섯 번째입니다. 오 타수 이 안타를 기록한 호너는 타율을 삼 할로 올렸습니다. 이로써 내셔널리그 삼 할 타자는 두 명이 됐지만 호너가 트레이 터너를 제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. 워싱턴은 일 대 팔로 시작해 구 대 팔로 뒤집습니다. 하지만 콜슨 몽고메리는 구 회 초에 재역전 결승 투런을 날렸습니다. 장신 유격수인 몽고메리는 육 육십구 경기 이십 홈런이 됐습니다. 멀티 홈런이 통산 두 번이었던 가르시아는 통산 첫 삼 홈런 경기를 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.